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침에 조금 일찍 올라왔어요. 목소리가 약간 잠겨 있는데요. 네, 매미 소리가 아주 듣기가 좋으네요. 제가 아침에 떠오르는 햇살이 약간 걱정이 되어서 지금 옥상에 일찍 올라와서 네, 조기 모기장으로 차광을 해줬어요. 그 비를 듬뿍 맞췄기 때문에 화분 속에 수분기가 굉장히 많이 젖어 있을 텐데요. 그 햇빛과 만났을 때 굉장히 뜨겁게 바뀝니다. 그래서 뿌리가 삶깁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차광막을 요새처럼 쳐두고요. 그리고 또 이쪽 편에는 이렇게 쳐줬어요. 요거는 지금 모기장 4겹입니다. 햇빛을 아침에 정면으로 맞기 때문에 여기는 그 화분 속에 뿌리가 상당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4겹을 쳐줬습니다. 안에 들여다보시면 네, 햇빛이 차광이 다 되었죠. 저쪽 부분만 네, 살짝 비치는데 네, 여기는 네, 바닥이고 거진 네, 헬리콥터가 <laughs> 지나가요. 시끄럽죠. 그리고 네, 평상시 때는 여기 통풍을 위해서 이쪽으로 네, 다 쳐놨는데 요것도 지금 내려서 옆쪽에서 들어가는 햇살이 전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다 해줬어요. 정말 네, 요새 같죠. 근데 이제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그래도 햇살이 강하지만은 약간 마음이 놓이고요. 또 빗물 맞추고 나면 지금 당장은 괜찮아요. 보기에도 굉장히 싱그럽습니다. 하나하나 하나에 살펴보시면 빗물 먹고 네, 정말 초록이지만은 너무 깨끗하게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에 하나에 그죠. 하엽이 조금 작아 있어서 그렇지만은 예쁘죠. 사실 요런 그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 네, 요런 네, <laughs> 모습 때문에 빗물을 자기도 모르게 맞추려고 하는 경우가 좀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차광을 해주고 이제 문제점이 있는 아이들이 하나 둘씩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 비를 그 온도에 다 맞추고 그리고 또 굉장히 습기가 많았어요. 그러면 문제점이 있는 아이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지금은 요렇게 보기에는 상큼합니다. 그리고 차광을 철두철미하게 해주고요. 뿌리도 보호를 하고, 와, 요 아이 보세요. 악무 너무 싱그럽습니다. 보기에 깨끗하게 보이고, 와, 아침 시간에 눈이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 아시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laughs> 요 아이는 지금 이제 차광 밑에서 약간 로렐라이라는 아이인데요. 그 성장하는 얼굴이 많이 나오고 있죠. 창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반그늘이 된다든지 햇빛을 차단을 해주게 되면 사실 굉장히 많이 자람 성장이 빨라요. 이 계절에는, 장마철에는 특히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원종 방울 복랑인데 통통한 것 보세요. 아우, 네, 사랑스럽습니다. 요런 라인 보면 너무 예쁘죠.
박하장도 네, 무탈하게. 옥상에서 키우다 보면 확실히 묵은둥이 아이들이 네, 잘 견뎌줍니다. 견뎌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새로 들인 아이들 중에서도 잘 견뎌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유전적으로 네, 성향, 성품이 그런 아이들을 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너지는 아이들은 또 도전을 몇 번 해보다가 안 되면 <laughs> 계속 그냥 한해살이로, 그 아이를 꼭 원하면 한해살이가 될 수밖에 없겠죠. 여기는 원아인이 입장 제가 약간 네, 뜯어놔 버렸어요. 입장 한 개가 가습이 왔습니다. 이 아이는 네, 길발한 아이가 아우, 네, 요거 뿌리 없는 아이 심어줬는데 비를 다 맞췄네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좀 생명력이 좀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마친 김에 그냥 놔뒀는데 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큐빅 프로스트도 약간 잠이 들었던 것 같은데 땡글땡글하네요. 미인 종류. 아우, 네, 상큼하고 깔끔하고, 아, 창아이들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가는 게 <laughs> 또 일을 보러 가도 제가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이 95% 차광 밑에는요 정말 시원해요. 너무 시원하고 저기 경계선이죠. 차광막 그 사이를 딱 들어오면요 냉장고 같이 시원해요. 냉장고처럼 시원하고, 그리고 네, 밑에 이 바닥에 땅에 옥상은 지열도 정말 무시 못하는데요. 네, 지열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길냥이들이 여기서 네, 쉬었다가 가는 것 같아요. 바닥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드니까 <laughs> 길냥이들이 쉬어갈래야 안 쉬어갈래야 안 쉬어갈 수가 없을 정도예요. 저도 이렇게 앉아 있으면 내려가기 싫을 정도로 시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앞쪽에서 맞바람을 치고 있으니까 지금은 더 시원한 것 같아요. 와, 정말 네. <laughs> 와, 근데 이제 지는 햇살에 저쪽 편에서 햇살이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그 오후 햇살이 약간 걱정은 조금 되기는 돼요, 사실은. 아직은 문제점 있는 아이들이 발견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차광을 잘 신경 쓰셔서 아이들 하나의 하나의 무탈하게 잘 지켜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바이올렛 키 너무 많이 성장을 해주고 있어요. 보기가 좋습니다. 네, 올펫도 저렇게 있고, 피어리스. 와, 이제 로우는 정말 네, 성장을 많이 해주고 있네요. 네, 천사의 날개. 아, 저기 또 한번 보러 갈게요. 아미스타 아침 시간에 조금만 흔들림이 있는데, 네, 아미스타. <laughs> 모기장 밑에서 약간 네, 그각이 보이죠? 너무 많이 네, 풋풋해요. 저기 리무너스 출하도 보세요. 아우, 맑고 깨끗하죠. 네, 지금은 네, 너무 보기가 사실은 좋아요. 아침 시간인데다가 이제 앞으로가 문제인데 저 안쪽으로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아직 저쪽에 있는 버클리금은 네, 생장등에서 네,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1층에 그대로 있어요. 지금요, 저기 밧줄, 노란 밧줄에 보이시죠? 잠자리가 앉아 있어요. <laughs> 네, 작년부터 이 잠자리가 한두 마리씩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 도심 속에 저희 집 여기 옥상에 잠자리가 계속 날라 들어와요. <laughs> 날라 들어오고 1층에 또 간엽이를 키우고 옥상에 이렇게 식물을 키우다, 예, 다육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잠자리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많이 늘었습니다. 원래는 엄청나게 네, 그 때로 몇십 마리씩 옥상에서 네, 날아다니는 거예요. 네, 원래부터는 <laughs> 네, 잠자리까지, 네, 나비는 물론이고 네, 잠자리에다가 네, 길냥이까지 <laughs> 옥상에 다 네, 놀러를 오고 있습니다. 길냥이는요 밑에서 네, 시원하게 배를 깔고 쉬고 있다가 네, 가더라고요. 잠자리가 네, 꼼짝도 안 하고 시원하니까 저렇게 앉아 있어요. 와. 네, 안쪽으로 또 살펴볼게요. 저기 벌레, 아니 벌이 아니고 큰 벌. 헤라 위에 앉아있는 큰 벌. <gasps> 링구아스로 옮겼습니다. 와, 저거는 또 어디서 날라온대요? 엄청나게 큰 벌레인데. 네, 다육이한테 영향이 없으면은 관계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레몬로즈도 지금 보니까 약간 하엽이 져가 있는데요. 약간 힘들어하는 게 표가 납니다. 보시기에. 그렇죠. 자, 다빈치 코드. 와, 저기 둥근 잎빛이 후리대 완전히 잎장 퍼져가 있고요. 아우, 네. 웃자람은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로 <laughs> 그래요. 와. 그래도 나나우 꾸미니가 엉망이었는데 조금 수분기가 들어가서 너무 네, 못난이 수준을 조금 벗어나려고 하는지는 <laughs> 모르겠어요. 저 아이가 저렇게 하엽이 많이 지더라고요. 위쪽 라인에 지는 햇살 때문에 저 아이가 약한가 싶기도 하고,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데 나나무 꾸미니만 조금 보기 싫어요. 다 초록초록해도 네, 잘 견뎌주고 있습니다. 이 한여름 장마철에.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와, 제가 걱정했던 비치백봉. 네, 앞으로 <laughs> 얼마나 얼큰이가 될지. 연봉도 네, 약간의 네, 수분기를 많이 머금어서 보기가 좋으네요. 네, 롤리폴리 초록이지만 잎장이 동글동글해요. 아주 묵은둥이죠. <laughs> 이 아이도 깨끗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 아이가 문제점이 생겼네요. 지금 제가 발견했는데 온돌라타라는 아이네요.
아, 요 아이가 무너졌습니다. 아, 요 아이는 조금 어린 아이 축에 들어가요. 저희 집에서 네, 오래 견딘 묵은둥이는 잘 버텨주는데 요 아이 무너졌습니다. 저쪽편이 이상하나요? 이상하네. 확실히 깜짝 놀랐습니다. 퍼프는 네, 아무 상관이 없는데 요게 지금 한쪽이 무너졌네요. 가지가 부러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잎장은 우수수 떨구네요. 아, 이게 네, 무름이 온 것 같습니다. 세균 감염이 되어 것 같아요. 완전 내려앉았네요. 이게 두 포트 합식인가 한 포트인가는 모르겠는데 요것도 네, 수술이 <laughs> 네, 수술이 필요합니다. 네, 온돌라타가 지금 첫 번째로 발견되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일단 괜찮은데 요거는 지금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아, 바람 시원해요. 일단 제가 일을 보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일을 보고 와서 처치하는 걸로 할게요. 지금은 시간이 조금 안 됩니다. 그 외에는 아직까지는 네, 이상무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와, 이게 바람이 이렇게 시원하고 좋아요. 와, 정말 너무 예쁘죠. 이 빗물 듬뿍 먹고 옷자람이 있지만, 와, 보기에는 또 그 아주 한더위에 힘들어하던 찌질하던 모습에서 통통하니 네, 생기를 받아서 너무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좀 간단하게 소식 전하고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